안녕하세요. 해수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측정 시약의 주기와 필요한 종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지가 쌓일 만큼 저도 측정을 잘 안 했네요. 일단은 어떤 식으로 측정하는지 대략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질산염을 측정하는 시약인데요. 먼저 수돗물을 떠줍니다. 질산염은 주로 물고기 똥이나 먹이가 부패하면서 생긴답니다. 그래서 측정하는 주사기가 있는데 공기방울이 없어야 더 정확하게 나온답니다. 제품마다 측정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니오스 제품인데요. 측정 범위가 정확한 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질산염 측정 시약도 중요하지만 alkalinity와 칼슘, 마그네슘 이렇게 총 네 가지는 산호와 물고기를 키우신다면 가지고 계셔야 할 필수 시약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화면에 질산염 수치가 나와서 말인데 적정 질산염 수치는 이십 이하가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십오에서 삼십으로 조금 높게 나왔네요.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서 alkalinity 측정 시약인데요. 보통은 한나체커라는 제품을 많이 씁니다. 이 시약들은 셀리퍼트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한나 제품이 좀 더 정확도가 높습니다. 대신 가격이 좀 높은 게 단점이네요. 그리고 산호 종류와 물고기 마리수에 따라 적정 수치가 조금씩 바뀔 수가 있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정 수치를 아는 것보다 이것을 늘 똑같이 유지하는 항상성이랍니다. 해수 생물들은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잦은 변동이 없어야 하기 때문이죠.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에이피아이 제품인데요. 인산염을 제외한 나머지 종류들은 모두 한 세트로 저렴한 게 장점입니다. 단점이라면 정확도가 좀 떨어지고요. 대신 초기 물잡이 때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에이피아이 질산염은 정확도가 정말 떨어지기 때문에 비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측정 주기는 저는 이 주마다 측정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은 염도계입니다. 주로 쓰는 염도계는 굴절 염도계와 디지털 염도계입니다. 염도계는 정기적으로 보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교차 측정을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염도계를 구매하실 때는 아무래도 너무 저렴한 것보다는 중간 정도의 가격인 염도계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관리도 중요한데요. 저처럼 막 쓰시면 녹도 쓸고 이렇게 오염이 된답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측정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소 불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이어고비가 하루하루 고비를 넘긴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제가 그 고비를 겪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저녁을 먹고 오니 화장실 앞에 고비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딱 봐도 이미 숨을 거의 죽은 것처럼 보였는데 건드니까 살짝 움직이더라고요. 지난번에 사실 니모 한 마리도 뛰쳐나와가지고 거의 죽을 뻔했었거든요. 그래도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어서 어항에 넣었는데요. 전혀 살 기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계속 만져줬습니다. 그랬더니 점점 숨을 쉬기 시작했어요.
점점 더 숨을 가쁘게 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마사지를 해줬습니다. 근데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저는 혹시나 새우나 게가 잡아먹을까봐 수조 옆에 계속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점점 움직임이 많아져서 돌 틈으로 끼길래 선프로 내려줬습니다. 한참 지나니 뒤집어지지도 않아서 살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정확하게 숨을 쉬지 않네요. 그래서 화장실이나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산호 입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옥토퍼스에게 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다음 날이 되니 화이어고비가 그대로 바닥에 있어서 말미잘에게 줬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한 톨도 남김없이 다 먹었답니다. 안 좋은 소식도 있는가면 좋은 소식도 있는 거죠. 일단 귀여운 락블레니 잠시 감상하시고요. 바로 환수를 해줬더니 레더가 코팅을 벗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환수를 해주니까 레더가 상태가 좋아지기 시작했고요. 다른 연산호들도 정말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아쉽게도 물고기나 산호 영상이 많이 없어요. 이번 주 토요일 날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얘도 레더인데요. 배추 레더라고 하는데 얘도 코팅을 벗고 있는 모습이에요. 혹시나 코팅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요. 산호가 보호막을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부분 적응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랍니다. 그리고 화이어 슈림프도 나란히 잘 있고요. 그리고 키우기 쉬워서 좋아하는 포실리포라고요. 벌써 지느러미가 많이 길었네요. 무리쉬 아이돌입니다. 사료도 가리는 것 없이 정말 잘 먹고요. 튼튼해진 모습입니다. 이제는 죽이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 산호나 물고기가 더 좋아졌어요. 이 hairy mushroom도 굉장한 생존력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귀여운 아기개의 모습으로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해수 브이로그였고요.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토요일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